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인디에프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에프, 어, 어제죠? 어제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상한가 잔량은 삼십사만 주, 약 삼십오만 주 정도, 어, 있었고요. 그리고 시간의 단위가에서는 십구만 주 정도의 상한가 잔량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인디에프라고 하는 종목 조금 낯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조이너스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꼼빠니아, 그리고 트루젠, 그리고 약간 젊은 층에서 입는 테이트라는, 어, 옷, 옷 브랜드죠. 네, 옷 브랜드고, 조이너스랑 꼼빠니아는 여성 브랜드고요. 어, 트루젠은 남성 이제 정장 브랜드라고 많이들 아시고 계실 겁니다. 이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의류, 어, 섬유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냐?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인디에프의 최대 주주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 최대 주주 보시면 글로벌 세아라는 종목인데, 이 회사인데, 이 회사가 작년에도 그 우크라이나 있죠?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쌍용건설과 함께 글로벌 세아가, 어, 참여를 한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참여를 한다라는 뉴스가 나와주면서 이제 급등을 하는, 요때죠. 급등을 하는 또 모습이 나왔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 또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이유는 그 원희룡, 어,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죠. 어, 이분이 이십이일인가요? 하여튼 그때부터 폴란드에 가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위해 우크라이나 관계자와 이제 엠오유를 맞는, 어, 체결한다. 아, 이런 뉴스가 나와줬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다시 부각이 되면서 인디에프가 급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상장기업 분석을 다시 보면요. 일단은 최대 주주 글로벌 세아의 지분율이 육십사 점 구육 퍼센트, 약 육십오 퍼센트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유동주식수 비율은 당연히 상대적으로 적겠죠. 삼십오 점 공사 퍼센트 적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위로 올라가기에는 좋은 조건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 뭐 의료 제조 판매, 꼼빠니아, 조이너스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하지만 실적은 좋지 못한 기업입니다. 영업이익이 이천십팔 년 이후로 계속해서 적자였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을, 어, 이후로는 적자 규모가 굉장히 커졌어요. 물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백삼십억으로 줄어들긴 했지만 일단은 세 자릿수라는 점은 굉장히 좀 치명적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부채 비율은 이백 퍼센트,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적자가 커짐으로써 부채 비율도 좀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보율은 당연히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나 재무제표로서는 건전하다라고는 말할 수 없겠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 뉴스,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한 뉴스, 그리고 뭐 일각에서는 뭐 러시아에서 종전을 뭐 하겠다 뭐 이런, 어, 얘기가 있는데, 이거 오피셜은 절대 아니겠죠. 그냥 그쪽에서 나오는 약간의 찌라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하지만 원희룡 장관이 폴란드로 가서 이제 엠오유를 맞는, 맺는 거는, 어, 맞는 것 같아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오피셜로 나왔기 때문에 맞는 것 같고요. 검색하면 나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어, 일단은 저는 이 종목이 우크라이나 재건, 분명 종전은 언젠간 하겠죠. 언젠간 하, 하겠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중국이 홍콩, 아니, 홍콩은 아니죠. <laughs> 대만이죠. 네, 대만에 대한 침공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근데 여기에 선결 조건은 당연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거, 이 종, 이 전쟁이 맞춰진 이유가 될 가능성이 높죠. 네, 반드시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는 도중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기에는 굉장히 힘들 겁니다. 네, 힘들 거고요. 어, 뭐 지금 뭐 뉴스 나오는 거 보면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뭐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이십오 년 이후부터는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뭐 흐름을 이렇게 보시, 보시면 어, 전쟁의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체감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느-, 약간 제가 보기에는 그런 흐름이 예, 예사롭지 않게 돌아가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아, 제 내피셜이고요. 네, 여기까지는. 그래요. 일단은 그런 선결 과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천이십오 년 전에 충분히 종결, 종결이 될 가능성은 있겠죠. 하지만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을 들어가시는 분들은 어, 일단 실적이 굉장히 나쁘다는 점은 충분히 인지를 하고 들어가셔야 되고, 그런 우크라이나 전쟁 종결에, 종전에 대한 재건 사업으로 이, 그 포인트를 잡고 가시는 분들도 충분히 내가 시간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들어가셔야 되고, 어, 최대한 뭐 싼 가격에 잡으셔야 되겠죠. 저는 이 종목 구백 원대 이하에서 잡으셔야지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잡으신 분들, 천이백 원대 잡으신 분들은 크게 메리트가 없다, 이렇게 보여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디에프라는 <clears throat> 회사고요. 의료 제조와 판매가 주요 사업으로 조이너스, 꼼파니아, 그리고 트루젠, 테이트 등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뚜렷한 호재 없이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물론 뉴스가 나오긴 했지만 여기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 폴란드에서 우크라이나 측과 전후 재건 사업 등을 위한 엠오유 체결 예정이라는 뉴스가 나와줬습니다. 상한가를 간 이유를 찾는다면 이게 되겠죠. 그리고 작년 십일월쯤에 급등한 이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인디에프의 최대 주주인 글로벌 세아가 쌍용건설과 함께 우크라이나 재건에 참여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어, 급등한 예가 있죠. 이번 상한가도 러시아 종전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 네, 뭐 요런 얘기도 나오고, 뭐 아무래도 이게 주 포인트 같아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우크라이나 측과 재건 사업 등을 위한 엠오유 체결, 네, 이게 주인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오는 얘기는 그냥 뭐, 음, 네, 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종전으로 인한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호재는 이제 종, 존재하죠. 이건 당연히 존재하고 구백 원대 정도에서 이제 매수를 하고 오래 기다려야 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종전은 쉽게 예단할 수 없죠. 그리고 최대한 싼 가격에 장기적으로 봐야 됩니다. 하지만 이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실적이 너무 안 좋아. 실적이 너무 안 좋고 이번 일 분기 실적도 마이너스 사십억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영업이익이 뭐, 어, 작년 대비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좋진 못하죠. 그러니까 너무 드라마틱하게, 어, 그런 게 없어요. 좀 실적이 좀 개선이 되던가 좀 크게, 어, 큰 폭으로 개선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그나마 좀 낫겠으나 그런 모습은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장기전으로 볼 때도 조금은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좀 줄, 줄이는, 아니면 비중을 처음부터 조금씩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단기적으로 월요일 시가에서 이, 삼 퍼센트 위에 미리 매도를 걸어 두시고요. 수익 실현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는요. 그게 아니고 내가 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계속 호재를 가지고 이걸 기다리면서 투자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표시해주는 요걸로, 어, 포지션 잡고 움직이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실적이 좋지 못합니다. 영업이익이 연속 적자 규모 세 자리, 유동주식수 비율이 적다는 점은 이제 강점이에요. 그나마. 하지만 실적이 좋지 못하다는 점 항상 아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적으로 저는 월요일에 이, 삼 퍼센트 시가보다 이, 삼 퍼센트 위에서 매도 걸어 두시고 전량 수익 실현하는 게 단기적으로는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인디에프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